복지관이 종합사회복지관으로 장애 아동이나 노인, 그중에서도 제가 맡고 있는 부분이 경로식당.
제가 입사하고 나서 한 달 동안은 맨날 열한 시에 울면서 퇴근했는데
되게 쓸데없는 문서와 형식적인 자료와 서류 이런 거 되게 많이 요구해요. 사실 어르신들 만나고 어르신들에게 문제가 뭔지 직접 얘기 듣고 이런 게 저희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는 제출하기 위한 문서를 만들고 뭐 이런 형식적인 일들 있잖아요. 어르신을 만나거나 어르신들과 뭐 얘기를 하고 놀거나 친목을 쌓기 위한 시간을 보내고 이런, 이런 시간이 되면은 사실은 어르신들에게 더 좋은 거지만 그 대신 해야 할 일은 자꾸 뒤로 미뤄져서 한 달에 한 번은 만난다거나 안부전화를 몇 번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하는 게 맞는 거거든요, 저희 직업상은. 근데 실제로 그렇게 어르신들 다 만나지도 못하고 그냥 뭐 프로그램 한다 그러면 그 프로그램 준비하기 위해 계획서 쓰고 평가서 쓰고 이런 시간이 더 많은 것 같아요. 평가랑 측정, 측정 가능한 뭔가 자꾸 만들어내래요. 근데 우리는 사람을 만드는 직업이기 때문에 측정 가능한 뭔가를 낼 수가 없어요. 뭐 이 사람이 손톱을 처음 만났을 때 열 번을 물어 뜯었는데 날 만나면서 두 번으로 줄었다. 세상이 너무 사람을 자꾸 극도로 몰아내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. 근데 지금 일하면서도 계속 그런 느낌을 받고 있기는 해요. 너무 노동시간이 너무 길고 사람이잖아요. 출근을 해서 일 끝나는 시간 계산했을 때 막 열, 열네 시간을 막 이렇게 다 일을 위해서 준비, 이동, 그리고 노동, 다시 이동, 뭐 이런, 이런 시간들 다 포함해서 열네 시간을 일한 적이 있는데 이십사 시간 중에 열네 시간 일하고 뭐 이러면 너무 힘들지 않아요? <laughs> 인간적으로?
요즘 계속 동기들이랑 나 진짜 열심히 일하거든? 야, 근데 왜 이렇게 일이 밀리냐? 맨날 이 얘기를 해요. 업무가 많다 내지는 시간이 안 끝난다라고 말하는 건 그냥 제가 무능한 것 같아요.
그렇게
무능한 것 같아요.
요즘, 요즘 너무 일 기계로 전락하는 것 같아서 그런 거 있어요. 퇴근을 하고 진짜 너무 피곤하고 너무 힘든데 일찍 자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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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내가 아침에 눈 뜨자마자 출근을 했죠. 그 퇴근하자마자 눈을 감으면 난 일하고 자고 일하고 자고밖에 하다가 내 인생이 끝날 것 같은 그런 두려움을 많은 직장인들은 공감할 거예요, 진짜로.
음,
그래서 진짜 피곤해 죽겠는데 억지로 소파에 앉아서 티비를 본다거나 진짜 피곤해 죽겠는데 친구를 꾸역꾸역 만난다거나 이렇게 하고 애들 만나요, 시체처럼.
음,
막 이런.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치열하게 살아서 다들 미친 듯이 일하고 기계처럼 살아서 뭐 경제 수준이 올라갔어. 뭐 세계 몇, 몇 위가 됐어. 그럼 과연 이런 여유를 가질 수 있을까? 이런 생각을 한번 했던 적이 있어요. 근데 그렇게 안 될 것 같지 않나요?
그러네.
어떻게 하면 그렇게 살 수 있어요?